오, 잘 나왔네. <laughs>
네, 허리 좀 풀어줘.
저기 인간인데요?
어색하지? 어색하지?
야, 이런.
<laughs> 구독자분한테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그 뻘쭘하긴 하지만 유튜브에서 에이에스엠알 하고 있는 <laughs> 홍구라고 합니다.
야, 카메라, 카메라 앞에서 너무 달라지는데?
사실 이런 이런 스타일 아닌데 사실은 제가 원래 좀 뭐 그렇습니다. 뭔 말해야 되지? 아, 뭐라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거, 이거라도 좀 해드릴까요?
아, 노영이야, 존나 웃겨.
소주에 타먹어도 되는 거예요?
어, 씨.
아, 진짜요? 드립 아니고요?
진짜로, 진짜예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진짜예요. 진짜로.
다음에 한번 마- 먹어봐야겠네요.
했거든요.
그냥 세게 피는 걸로 그냥 갈, 갈라고 어차피. 씨발, 담배, 담배 피는 게 그냥 나올라고.
아, 나와, 내가 담배 피는 거?
나온 적 없거든. 그냥 나올라고.
너 원래 담배 피는
나도 원래 라이브 하잖아.
다 들어가는 거.
뭐 흡연에 대해서는 사실 그냥 도큐멘트를 했었는데 그냥 솔직히 씨발 그냥 상관없지 않냐? 생각해보니까.
근데 그때부터 레전드가 레게노가 된 거야.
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? 그 유튜브를 본 거야?
그냥 아 레게노네 이
아니면
아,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이쪽 산업에서 종사하는 사람이라면 얼추 봐야 되는 건데.
뜻이 아 레전드네 이런. 그러니까 알아야 되는데 아 누나 몰라도 돼. 근데 모르겠어요.
예, 그러니까 왜냐면 왜냐면 레게 레게 아니 나 사람이 레게노라 하길래 그 레게처럼 그러니까 힙한 걸 얘기하나 했어.
아 진짜 트렌드 세터가 했네.
어, 나도. 그러니까 레게 머리 한 사람처럼 <laughs> 취하신 거예요?
네?
취하셨어요?
이제 시작이죠 뭐.
아, 그래, 아, 그래. 얼마나 마셨는지 한번 보자.
상관도 없고.
<laughs>
늦게 온 사람이 지금
아, 그러니까 내가 한 잔 더 마신다니까?
한 잔이 아니라 한 병을 더 마셔야 돼.
아.
오늘 진짜 레전드 찍는다. 레 개노 찍는다. 그러면 나 이렇게 따른 사람 당신인데 이거 어떡하라고요? 어떡하라고요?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유튜브 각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마시겠습니다. 날라가. 아, 저 약간 이목 집중되는 거. 좀 무서워요.
이미지 바꿔서 그런 거야.
완벽해, 완벽해, 완벽해.
야, 짠해.
뭐 우리들은 이득이 없지만 완벽해.
야, 이거 좀 빼주면 안 될까? 목이 좀 무거운데.
이거 비싼 거예요.
아이, 아이.
아이스 전 단계. 아이스 전 단계.
아이스. 야, 성경이가 하니까 섹시하네.
잘 어울린다.
잘 어울린다. 근데 홍영이는 약간 잘 모르겠지만 이런 액세서리를 많이.
둘이 몇, 몇, 몇 달 차이예요?
어?
동년에 태어났어.
쌍둥이잖아.
삼십 초 차이야, 삼십 초.
근데 왜 누나가 누나예요? 먼저 태어난 거야?
먼저 삼십.
먼저 꺼낸 거지. 얘를 먼저 그냥
먼저 세상 밖으로.
삼십 초?
얘를 그냥
그냥 의사가 뒤적거리다가 날 먼저. 너 쌍둥이가 뭔지 몰라?
아, 잠깐만, 잠깐만. 발렌시아가.
아이
잠깐.
안 하려고 추가하신다.
아, 사십만 원 달라?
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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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없어. 아, 내가 지금 입고 있는 거 중에 명품 없어.
제 모습.
하나도 없어.
맞아, 봐봐요. 줄 이어폰.
저 봐봐. 줄 이어폰에 내가 오늘 입고 있는 거 중에 뭐가 있어?
이건가?
줄 이어폰 노란색. 아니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거 빼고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
이거 얼마예요?
칠십.
아,
칠십!
내가 오늘 이십오 층에서
제발 너 거 꺼내봐 진짜. 야, 너 거 꺼내봐. 야, 진짜 안 되겠네. 나 이거밖에 없어.
짠!
누나 이거 찍어요.
짠. 에이. 사실 저희 어 얼마 안 먹었거든요. 근데 한번 지, 지금 다시 한번 시작해 보려고요.
아, 별로 안 먹었다. 이거 뭐예요?
이건 바닥에 많이 흘렸던 거고 이제 한번 시작해 보려고요.
아, 짠, 짠!
농담 아니고 먹고 죽자 이씨. 진짜 진심으로 죽자.
자, 지금 자가격리하고 있는 당신.
저는 이제 뭐 얼마 먹지는 많이 먹었어요. 솔직히 조금 힘든데 지금 진지하게 한번 얘기하면은 이제 시작입니다.
아,
제가 이 클립 따는 바로 다음 영상에 뭐가 나올지 몰라요.
아, 아, 맥주 좋았어요.
아, 알겠어요.
한 말씀 해주세요. 기분이 어떠세요? 누가 이렇게 확대를 했을까? 내가.
확대, 확대 꺼줘요.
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하나, 둘, 셋, 넷.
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맞나?
아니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
너 빠져. 그러니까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
열하나네. 내가 이거 진짜
지금 딱 둘 다 나와.
맞잖아. 아, 저기요.
네.
저 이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전 진지하게 생각해요.
어, 취했어요.
아, 취했어요. 아, 진짜 우리 선영 씨가 취했어요. 볼까요? 한번? 선영 씨 취했어요? 취했어요?
<laughs> 내가 보기엔 다 취했어 지금. 구구단 원해요? 구구단? 구구단 원해요? 아, 내가 할게 그러면.
아, 삼십육이요.
삼구? 이십칠.
이십칠,
괜찮아요. <laughs> 삼구 이십칠이지.
이십칠이죠.
사팔에?
삼십이, 삼십이.
사, 팔에 일 등 삼십 한 여섯 정도 될 거예요.
안녕하세요, 문과예요.
칠오? 칠오?
삼십오,
삼십오.
삼십육이래요.
칠호는 참 유감스럽네요.
육구? 육구?
저 진짜 힘들어요.
아, 취했어요. 아유. 여기 찍어주세요. 확대해주세요, 확대. 자, 위너, 승자, 승자.
아니.
자, 시작.
자, loser, 우.
음.
주세요. 취재야? 아,
아니면
뭐야? 늦게 와놓고? 뭐야?
맞는 말이야.
진짜 뭐야?
<laughs> 맞는 말이야? <laughs>
아,
한 병이라니까.
왜 그랬어?
한 병이라고.
이거, 이거 보여드릴게요. 마시고.
근데 우리도 술 마시고 왔다니까? 야, 이거는 좀 놀랍지 않냐?
아, 아파, 아파. 아파요. 자, 한입 할래? 한입 할래? 아! 냄새 존나 좋아요. 아, 뭔 소리 하는 거야. 냄새 개 좋아. 걱정하지 마.
술.
존나 뻔해 진짜.
좀 끝이에요.
아,
아, 형 주지 마요. 내 건.
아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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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영영 씨, 빨리 렌즈 해주세요.
뭘, 뭘.
나와야죠.
아, 졸려.
선경
청춘이다 씨발.
보세요. 이제 스물두 살보다 못 먹는 사람이 있다? 여기 있어요.
근데 진짜 청춘이다.
왜 안 뺐는데 왜?
아니.
뭐 물론 선경 씨도 오늘 약간 좀 심적으로 트러블도 있었고 많이 좀 어려웠다고 생각을 합니다. 되게 오늘 나오는 현재 이 상황 자체가 쉽지 않은 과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왔다는 것 자체가 되게 훌륭했고, 우리는 저 거기에 대해서 거기에 의미를 부여합시다.
맞아요. 저희가 나오라 나오라 해서 나온 거긴 해요. 맞아요.
우리가 다음에 좀 야무진 현재 상황에서
됐고요. 안 취한 건 저니까요. 다들 그냥 시간 끄세요.
저 안 취했는데요?
다행이다.
술 많이 마신 게 중요합니까? 안
그런 건 중요하지 않지.
아, 저희 안 취했는데요?
취한 게 중요한 거죠. 개소리 하지 마, 니. 야, 빨리 일어나. 가자.
취한 사람 여기 한 명 있어요.
저희, 우리 해결해야 될 일이 있어.
이거 썸네일 아니냐?